로블록스에서 계정 거래는 불법일까? 바로 알아보러 가보자. 로블록스 커뮤니티 규정을 보면 로블록스가 계정 거래를 막고 있다.
그럼 저 감옥 가나요?
그건 아니다. 이건 개블록스의 법이지 실제 법으론 문제가 없다.
그럼 계정 사도 되는 거예요?
그것도 아니야, 병신아.
아니, 그럼 어쩌라고?
게임 계정을 사는 것은 불법이 아니지만 이 경우에는 불법이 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거 보고 참고해라. 요약하자면 해킹 계정을 샀을 때만 불법이 된다. 카톡에선 대부분 자신의 계정을 팔기 때문에 해킹 계정은 거의 없다. 혹시 모르니 아니길 싹싹 빌어라. 하지만 이상한 사이트에서 똥을 싼다면 해킹 계정일 확률이 매우 높다. 만약 경찰한테 걸려서 벌금을 낸다면 이 년 동안 빨간 줄이 남는다. 하지만 걱정 마라. 확률은 내야 주만하다. 영상 끝까지 안 본 사람 오열중이다. 그래도 조심해라. 혹시 모른다.